뭐가 좀 이렇게 좀.
즐거운 마음으로 부부낚시 출발합니다. 새벽까지 비가 많이 와서 걱정했는데 출발해서 낚시터에 가까이 오니 날씨가 좋아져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내가 이야기했잖아. 차라리 다른 놈이 더
예, 뭘 봐요? 아, 이거 수십 미터. 예, 완전 좋은데? 저기 있잖아요. 저까지만 하면은 나오거든요. 시원하게 내려갑니다. 시원하게. 이렇게 해서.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고. 아, 먼 바다라. 야. 저기에 자리돔이 있을 겁니다. 깻잎도 있고 그런데?
깻잎.
자, 먹고 시작합시다.
네? 된장, 고추, 마늘,
와.
김치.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
고기쌈이 참 맛있어 보입니다.
왜 이렇게 잘 잡아요?
자리돔 낚시는 참 쉽습니다. 카드 낚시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끔 돌돔도 잡힙니다. 자리돔 낚시는 여성분들이 낚시하기에 참 쉽고 재미있는 낚시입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야, 크다. 우와. 대박. 미쳤어, 미쳤어. 와. 아니, 지사님.
있어봐요. 아무 소용없어.
와, 진짜 빵이 정말 대단하네.
5월은 감성돔 금어기 시즌입니다. 감성돔이 알을 낳기 위하여 갯바위에 나오는데 이때 감성돔이 잡히면 풀어주셔야 됩니다.
와. 내 들고 찍어주세요.
안 그러면 벌금이 있습니다.
찍어봐요.
내를 들고 찍으라니.
<laughs>
우와.
찍어봐요.
진짜 한 45 되겠죠?
50이야.
50. 역시. 엄마.
우와, 크다.
이렇게 이렇게?
<gasps> 우와.
1억이야. <laughs> 아우, 비늘 이쁘죠?
우와.
아내 두 분도 열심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아내는 제가 낚시를 다녀오면 구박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피곤하다고 하면 하루 종일 놀고 와놓고는 뭐가 피곤하냐고 빨리 설거지나 하라고.
입니다. 그러고.
그렇게 구박하던 아내가 이제는 낚시를 가자고 저를 조릅니다.
더 꺼내오라고요? 살아있는 걸로?
이제 잡은 자리돔과 돌돔 작은 거 한 마리를 회를 치려고 합니다.
아, 25는 되겠다.
30일 있어요. 칼이에서 그만한데.
아.
칼이야.
지금 먹는 거야, 맞아, 이거?
네. 살아있어. 나를 세워.
우와, 그래. 와, 진짜 너무, 와, 너무 잘, 아.
터버리.
와, 머리도야.
근데 갈매기가 물고 가면 매운탕 먹던데. 아, 세상에 아무것도 먹는 세상에 진짜 해도 너무 맛있다. 응?
예?
그 탱탱.
손실해. 저는 꼬리를 자르지 않고 이렇게 가지런하게. 꼬리 먹는 거 아니죠?
뭐?
아이고, 고기 많이 잡으셨네.
네.
아, 좋은 고기 나왔네.
네.
야, 진짜 맛있는 고기인데.
네, 맞아요. 맛이네요. 가을 남자가 아니고
자리돔은 회를 쳐서 먹는 게 맛있는데요. 새꼬시로 해먹는 것이 더욱 맛있다고 합니다.
여름 땡볕 남자.
회를 치실 때는 자리돔의 뼈의 결과 수직이 되도록 가로로 얇게 썰어 드시면 좋습니다. 이맘때 가끔 돌돔 작은 것이 잡힙니다. 이 돌돔을 뺀찌라 하는데요. 뺀찌의 크기는 20대 중후반 정도가 됩니다. 이를 회로 쳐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에 싸 먹으면 되지.
못 먹는 사람에서 꼬리 자른다. 어?
여기는 더 없지?
모르겠어요. 뭐 끝낼 거 있는가?
여기는 없다. 뭐 없을 것 같은데.
그 얼음팩에 그냥 그지? 그거 보온.
그거지.
예.
탕. 맞아 먹어.
아, 매운탕.
매운탕.
예.
네.
되지?
저희가 낚시를 올 때면 늘 도마를 챙겨오는데 오늘은 도마를 챙겨오지 못했습니다.
도마가 없을 때는
그래서 목장갑 깨끗한 것을 도마 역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갑이라도 깔고 쇠장갑.
도마가 있었더라면 좀 더 가지런하게, 좀 더 얇게, 좀 더 이쁘게 회를 칠 수 있었을 텐데 조금은 아쉽습니다.
이렇게 한 접시 드신다. 한 도자.
자리돔 12마리를 회로 만들었습니다.
이야.
이번엔 돌돔회입니다.
한 4점은 나오겠죠?
예. 아이고, 우리 집사님 크기가 35인데.
예, 그 정도.
와, 색깔.
우와, 살이 막.
크기가 35인데 집사님 어때요?
어.
어머, 어머.
느낌이 말근육?
아.
네?
지치겠어. 응? 지치.
아까 우리 집사님 뱃살을 살릴 수 없냐 있냐 했는데 뱃살을 살려가지고 꼭 맛을 봐야 되겠대.
그 매운탕 하면 되지.
뱃살 맛을 봐야 오늘 집에 가신다네.
책임을 못 진다는 이유.
맞죠?
저희는 낚시를 오면 꼭 회를 먹고 그리고 남은 것은 매운탕으로 합니다. 가끔 물회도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가 장갑에다 이런 데서 밖에서 이렇게 먹을 생각을 보통 잡아가가지고 집에 가갖고 그냥
이제 허물허물한 고기 먹겠죠.
예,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아예 안 되겠다 또 쓰레기통에 들어.
도마가, 아유, 방금 도마를 거시기 해갖고.
아니 살이 뭔가 분홍빛 나는 게 껍질도 되게 질기죠.
와, 진짜. 그러니까 말이란 게 말.
아, 말껍데기.
예.
음.
소리 나요? 슥슥슥 소리 나요?
응.
저기 뱃살 많이 드셔보세요.
아, 뱃살.
이게?
네, 뱃살 드셔보세요.
돌돔 뱃살.
엄청나게.
색깔 이쁘다.
아, 상추가
잡은 지 10분 만에 먹는, 10분은 넘었다. 1시간 정도 됐네.
김치.
와, 뱃살. 와, 진짜 다르다, 달라. 예?
응?
이게, 그게 달라, 살이.
살이 달라요?
예.
탱글탱글?
예.
아, 돌돔은 진짜 오랜만에 먹어.
세상에 이리 했다, 이리.
예, 제가
인정.
아니, 걸어오세요.
<laughs>
하여튼 진짜 끄뜨기리 잡았어. 진짜.
아니면 진짜 제가 얼마나 노력해 잡았는데요, 진짜.
무슨 소리야.
처음에 올라온 게 그 자리돔 치고는 좀 힘 있다 생각했는데 이게 올라오니까. 와.
잡아지 뭐. 그지? 자리돔 잡으려고 했는데.
아니야, 원래는 뭔가 다른 것이.
자, 나중에 드셔도 돼요.
예.
이거 드시면 쫄깃쫄깃할 거예요.
아.
원래 불에 꼬실어 가지고도 먹던데.
예. 나름.
우리 시장님 그걸 먼저 먹는 거예요. 예?
젓가락 하나 챙겼어요?
이 돌돌 먼저 드셔보세요.
예.
돌돔을 먼저 먹어볼까요?
다 찍었어요?
예, 먹으면 돼요, 이제.
예! 일단 이건 뒤로 약간 제껴놓고, 예?
먹어보겠습니다.
자, 김치는 제껴놓고,
잘 먹겠습니다.
돌돌 먼저 드셔보시라고.
뱃살부터 드실 거예요?
이 돌돔이 얼마나 기가
아, 너무
돌돔.
막힌지.
그래도 한 10몇 좀 나오네.
돌돔.
와,
맛있어요?
어때요, 이씨?
식감이 완전
완전 다른데?
돌돔!
와, 살아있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대박이다.
와,
감사해요. 이렇게 또 돌돔을.
와, 끝장이다.
채찍하면 이런 맛, 이 맛 안 나, 진짜.
그렇지.
아, 절대 안 나지.
응. 아.
이거 먹어봐, 뱃살이가.
진짜 드셔봐.
이거.
진짜 드셔보시라고.
먹었어요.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일부러 안 드시려고.
아, 내가 먹는다.
그래요.
난 절대 양보.